이천이십삼 년 살레시오 중학교 사랑의 사과 모으기입니다. 안녕 살레시오라고 아이들에게 인사하면 우리 아이들은 안녕 신부님 하고 인사하는데요. 오늘은 그렇게 하지 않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살레시오 중학교의 성무감 신민수 요셉 신부입니다. 이천이십 년에 시작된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해 삼 년의 시간을 잃어버린 것 같은 느낌입니다. 코로나로 다양한 추억들을 잃어버린 우리 아이들의 모습을 볼 때면 참으로 가슴이 아팠습니다. 여름방학 이후 단체 생활을 해야 하고 지속되는 열대야 날씨로 에어컨을 켜야 하는 상황이다 보니 밀폐된 공간에서 지내는 시간이 늘었습니다. 그리고 다시금 코로나 환자들이 늘어나고 있는 실정이고요. 다시금 교육 환경이 흔들리지 않을지 걱정이 됩니다. 우리 아이들 건강관리 잘 할 수 있도록 학부모님들의 많은 도움이 필요하겠습니다. 이십삼 학년도에는 정상적으로 교육활동을 전개할 수 있어서 참으로 다행입니다. 지난 삼 년의 빈 시간을 채워나가지는 못하지만 그럼에도 아이들 많은 추억 만들어주려 노력하고 있습니다. 살레시오 중학교의 오래된 전통인 점심시간 이벤트를 다양하게 진행하여 살레시오 중은 신나는 중을 실현하고 있습니다. 다양한 이벤트 활동을 통해 다니고 싶은 학교, 추억을 담아내는 학교를 만들어 오고 있습니다. 이를 위해 점심시간은 참으로 중요합니다. 우리 아이들 이렇게 신발을 던지며 신난다라고 합니다. 코로나로 일시적 관찰실로 바뀐 쉼터가 다시금 아이들 곁으로 왔습니다. 샤프란 봉사자 학부모님 감사합니다. 많이 도와주셔서 고맙습니다. 쉼터에서, 운동장에서, 사비오 광장에서, 마리아 광장에서 점심시간은 아이들과 진한 추억 남기기에 너무나도 소중한 시간입니다. 세월호 구주기를 맞아 희생자를 기억하며 아이들과 우리가 만들어 나갈 아름다운 세상을 꿈꾸어 봅니다. 공감하고 사랑하며 나, 너, 우리 모두를 생각하고 배려하는 멋진 살레시안으로 우리 아이들 성장 중입니다. 다양한 기념 공연과 소풍, 다양한 활동들로 다채로움을 배우고 키워내는 시간들이 많았습니다. 이 학기에도 아이들 속에서 기쁘고 행복한 그리고 유익하고 영리해지는 다양한 배움의 장이 열릴 예정입니다. 아이들에게 사랑받고 있어서 행복합니다. 그래서 더욱더 아이들을 더 많이 사랑하겠습니다.
살레시오 중학교에서 천구백팔십구 년 이후로 매년 진행하는 사랑의 사과 모으기에 대해서 소개하려고 이렇게 영상을 만들게 되었습니다. 살레시오 학교의 오래된 전통 중에 추석이 되면 학생들이 가정에서 사과 한 개씩을 가져왔습니다. 가져온 사과를 모아 광주 일곡동 지역의 독거노인들과 가난한 아동 가정에 전달하였습니다. 매년 해오던 선행의 과정, 그 과정 중에 사과가 오래되어 벌레 먹거나 썩는 경우도 발생해서 천구백구십 년대 후반부턴 사과 한 개 이상의 금액을 기부받고 있습니다. 사과 한 개가 모여 백 개, 이백 개, 삼백 개, 사백 개 그 이상이 되는 것을 보고 있으면 기적을 체험한다는 느낌을 받습니다. 살레시오 중학교 가족 구성원 모두가 사랑의 사과 모으기를 통해 더 큰 기적을 체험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나의 작은 선행이 세상을 바꾸는 따뜻한 온기일 수 있음을 느낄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더 나아가 사랑의 사과 모으기를 통해 우리 아이들이 더불어 살아가는 사회를 만들어가는 멋진 살레시안, 참된 의인이 될 것이리라 생각합니다. 삼 년간 지속되고 있는 코로나십구와 고물가 상황으로 우리의 삶의 자리가 많이 힘든 것도 사실입니다. 그럼에도 우리 주변에 더 어렵게 살아가는 이웃을 위해 우리의 정성을 조금이나마 모으면 좋겠습니다. 그런 취지로 올해도 사랑의 사과 모으기를 진행하오니 많은 관심과 참여 부탁드립니다. 사랑하고 존경하는 살레시오 중학교 학부모님, 많은 관심과 성금 부탁드립니다. 예년 자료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성무감으로 제가 이천십칠 년에 왔는데요. 그 해에 사랑의 사과 모으기를 통해 모은 성금이 백사십만 원 정도이고요. 노틀담 형제집이라고 하는 아동사회복지시설, 비아 나자렛집이라고 하는 아동사회복지시설, 장애인시설 별박 공동체 이렇게 세 곳을 도와주었습니다. 이천십팔 년에는 성금으로 이백삼십만 원 정도를 모금하였습니다. 그래서 무능고 라인이라고 하는 가난한 소년소녀 공부방, 광주 여성 민우회라고 하는 소녀 미혼모 보호시설, 그리고 행복학교 삼육오라고, 삼육오라고 하는 탈북 청소년 대안학교를 도와주었습니다. 이천십구 년에는 성금으로 백팔십만 원을 모았습니다. 그래서 두암동에 있는 지역아동센터 두암소년소녀 공부방을 도와주었고, 엠마우스의 집이라고 하는 지체장애 복지시설을 도와주었습니다. 평화의 집이라고 하는 중증장애 복지시설도 도와주었습니다.
이천이십 년부터는요, 코로나로 인해서 오프라인으로 걷지를 못했습니다. 이천이십 년도부터는 계좌로 저희가 받기 시작했는데요. 어머님, 아버님들이 많이 도와주셔서 성금으로 사백이십만 원 정도를 모았습니다. 그래서 막달레나의 집이라고 하는 지체장애 복지시설을 도와주었고, 작은 예수의 집이라고 하는 성인 장애인 생활터를 도와주었습니다. 그리고 토마스 소년소녀 공부방인 지역아동 쉼터를 도와주었습니다. 이천이십일 년에는요, 성금으로 굉장히 많은 성금이 모였죠. 칠백팔십만 원 정도를 모금하였습니다. 그래서 중증장애복지시설인 하람이네 집을 도와주었고요. 산수동 지역아동센터인 전다, 정다운 공부방을 도와주었습니다. 그리고 독거노인 무료 급식소라고 하는 성요셉의 집을 도와주었습니다. 위 세 곳에 각 백이십만 원씩 도움을 주었고요. 나머지 금액으로는 미얀마가 이때는 군부 독재에 의해서 굉장히 어려운 상황이었는데요. 나머지 사백이십오만 원은 미얀마 군부 독재로 어려움을 겪고 있는 살레시오 초등학교 학생들을 위해서, 그리고 그의 가족을 위해서 기부를 하였습니다. 작년이죠. 이천이십이 년에는 성금으로 오백사십만 원 정도를 모금하였고요. 그래서 국내 두 곳에 백오십만 원을 도와주었습니다. 비아 성가 소년 소녀 공부방이었던 지역아동센터를 도와주었고요. 바람개미 꿈터 공립지역아동센터인 이주민 아동센터가 센터를 도와주었습니다. 이곳에서는 우크라이나 전쟁으로 인해서 찾아왔던 많은 우크라이나 난민들과 그리고 고려인들이 살고 있었습니다. 또 나머지 금액 이백사십만 원은 이때가 우크라이나 러시아 전쟁 중이어서 우크라이나 난민촌인 폴란드 국경에 있는 아이들을 도와주었습니다. 올해도 아래와 같이 광주 지역에 있는 도움이 필요한 세 곳에 도움을 주려고 합니다. 첫 번째로 광주광역시 남자 청소년 회복지원시설인 일 호 처분 보호시설입니다. 우리 집을 도와주고 싶고요. 두 번째로는 이주 노동자 쉼터인 안셀모의 집을 도와주고 싶습니다. 이곳은 집이 오래되어서 사십 년 정도 되는 집이라고 하고요. 사십팔 평이라는 공간에 삼십 명 정도의 이주 노동자들이 산다고 합니다. 굉장히 먹을 것들이 많이 필요하다라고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세 번째로 미인가 소년소녀 공부방인 비아 사거리 아동센터에 도와주고 싶습니다. 미인가라서 지원을 많이 받지 못해서 다니고 있는 아이들이 많이 어렵다라고 합니다. 경제가 어려워 많이 어렵겠으나 더 어려운 이웃을 위해 나눔을 실천합시다. 하나라도 더 나누면 복이 될 것이기에 많은 관심과 참여 기다리겠습니다.
사랑의 나눔이 있는 곳에 분명 그 안에 기적의 은총이 머무를 것입니다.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고맙습니다. 마지막으로 도와주시는 방법입니다. 첫 번째는 내 아이에게 직접 전달을 방-, 하는 방법입니다. 반에서 거둘 예정입니다. 두 번째는 계좌이체를 통해 보내는 방법입니다. 계좌는 재단법인 한국천주교 살레시오회라고 되어져 있는 오라토리오 후원금 통장을 일시적으로 사랑의 사과 모으기 성금으로 이용을 합니다. 구월 이십일 수요일까지 성금을 받겠습니다. 광주은행 일오삼 다시 일공칠 다시 영일삼 육오사로 성금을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보낼 때에는 반드시 사과 일 학년 일 반 몇 번, 일 학년 이 반 몇 번, 자기 아들의 학번과 이름으로 입금하여 보내주시면 좋겠습니다. 사과 학번, 성명을 반드시 기입해 주세요. 이천이십삼 년 남은 시간 안에서 가정에 평화와 사랑이 가득하기를 매일 기도하겠습니다. 행복하세요. 그리고 건강하시고요. 우리 아이들 더 많이 사랑하겠습니다. 우리 아이들의 도움을 통해 기적이 되어주는 그러한 커다란 은총의 시간이 되시기를 바라봅니다. 좋은 하루 보내세요. 감사합니다.